가톨릭 교회법 서른일곱 번째 제육백구십오 조 일 항 회원은 제천삼백구십칠 조, 천삼백구십팔 조 및 천구백, 천삼백구십오 조에 언급된 범죄로 인하여 제명되어야 한다. 다만 제천삼백구십오 조 제이 항에 언급된 범죄의 경우에 제명이 전혀 불필요하고 그 회원의 교정과 정의의 회복과 추문의 보상이 다른 형태로 충분히 강구될 수 있다고 장상이 판단하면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 항 이러한 경우 상급 장상은 그 사실과 죄책에 관한 증거를 모은 후 제명할 회원에게 자기 자신을 변호할 권한을 주면서 고발과 증거를 알려주어야 한다. 상급 장상과 공증관이 서명한 모든 조서 기록과 그 회원이 서면으로 작성하고 몸소 서명한 답변을 총원장에게 보내야 한다. 제육백구십육 조 일 항 회원은 중대하고 외적이며 죄책이 있고 법적으로 확증되는 경우에만 다른 이유들, 예를 들면 봉헌생활의 의무에 대한 상습적 태만, 거룩한 유대에 대한 반복된 위반, 중대한 사안에 있어서 장상의 합법적 명령에 대한 완강한 불순명, 회원의 죄책 있는 행동 양식으로 야기된 중대한 추문, 교회의 교도권에 의하여 단죄된 학설에 대한 완고한 지지 또는 전파, 유물론이나 무신론에 물든 이념에 의해 공개적인 추종, 제육백육십오 조 제이 항에 언급된 불법적 부재가 육 개월간 지속되는 때, 그 밖에 그 회의 고유법으로 규정된 이와 비슷한 중대한 이유들 때문에 제명될 수 있다. 이 항 유기서원을 한 회원의 제명은 고유법으로 정하여진 덜 중대한 이유들이라도 충분하다. 제육백구십칠 조, 제육백구십육 조에 언급된 경우에 상급 장상의 평의회의 의견을 듣고 제명처분의 절차를 착수하여야 한다고 여기면 다음과 같이 하여야 한다. 일. 증거를 모으거나 보완하여야 한다. 이 서면으로나 두 명의 증인들 앞에서 그 회원에게 제명의 이유를 분명히 알려주고 자기 자신을 변호할 권한을 온전히 주고서 개심하지 아니하면 제명이 뒤따를 것임을 명백히 위협하면서 경고하여야 한다. 만일 경고가 헛되이 지나면 적어도 십오 일의 간격을 두고 두 번째 경고를 진행하여야 한다.
삼. 두 번째 경고도 헛되이 지나고 상급 장상이 평의회와 함께 교정 불가능이 충분히 확인되고 그 회원의 변호도 불충분하다고 여기면 마지막 경고로부터 십오 일이 헛되이 지난 후 상급 장상과 공증관이 서명한 모든 조서 기록과 아울러 그 회원이 몸소 서명한 답변을 총원장에게 보내야 한다. 제육백구십팔 조, 제육백구십오 조와 육백구십육 조에 언급된 모든 경우에 그 회원은 총원장과 연락을 가지고 그에게 직접 자기 방어를 제시할 권리를 언제나 보존한다. 제육백구십구 조 일 항. 총원장은 적어도 네 명으로 구성되어야 유효한 평의회와 함께 증거, 논증, 변호를 정확하게 심사숙고하기 위하여 합의체적으로 진행하여야 한다. 비밀 투표를 통하여 결정이 되었으면 유효성을 위하여 법률상 및 사실상의 동기 이유를 요약하여서라도 명시하면서 제명의 규령을 내려야 한다. 이 항 제육백십오 조에 언급된 자치수도 승원에서는 선서한 회명의 회원의 제명을 판정하는 것은 평의회의 동의를 얻은 총원장에게 속한다. 제칠백 조 선서한 회원에게 내려진 제명의 규령은 이해 당사자에게 통지되는 때에 효력을 가진다. 규령이 유효하려면 제명된 수도자가 통지를 받은 지 십 일 이내에 관할권자에게 소원할 권리가 있음을 알려주어야 한다. 소원은 집행정지의 효과를 낸다. 제칠백일 조 합법적 제명으로서 서원뿐 아니라 선서에서 생긴 권리와 의무도 그 사실 자체로 끝난다. 그 회원이 성직자이면 제육백구십삼 조 규범에 따라 적당한 시험기 후에 그를 교구에 받아들이거나 적어도 성품의 행사를 허용하는 주교를 찾을 때까지 성품을 행사할 수 없다. 제칠백이 조 일 항 수도회에서 합법적으로 나갔거나 합법적으로 제명된 자는 그 수도회에서 행한 어떠한 사업활동에 대하여서든지 수도회에 아무 대가도 요구할 수 없다. 이 항 그러나 회는 회를 떠나는 회원에게 공평과 복음적 애덕을 지켜야 한다.
제칠백삼 조 중대한 외적 추문이나 지극히 중대한 손해가 회에 임박한 경우에는 그 회원이 상급 장상에 의하여 또는 지체하면 위험하게 되는 경우에는 평의회의 동의를 얻은 그 지역 장상에 의하여 즉시 수도원에서 추방될 수 있다. 상급 장상은 필요하다면 법규범에 따라 제명 처분의 절차를 밟게 하거나 또는 이 사실을 사도좌에 이송하여야 한다. 제칠백사 조 어떤 양식으로든지 회를 떠난 회원들에 대하여 제오백구십이 조 제일 항에 언급된 사도좌에 제출할 보고서에 언급하여야 한다. 제칠 절 주교품무에 승격된 수도자. 제칠백오 조 주교품에 승격된 수도자는 소속회의 회원으로 남아있으나 순명의 서원에 의하여 교황에게만 종속된다. 그는 자기의 조건과 평행할 수 없다고 스스로 신중하게 판단하는 의무에는 매이지 아니한다. 제칠백육 조 위에 언급된 수도자는 일. 선서로서 재산권을 상실하였다면 그에게 입수되는 재산의 사용권과 용익권과 관리권을 가진다. 그러나 소유권은 교구장 주교나 제삼백팔십일 조 제이 항에 언급된 이들의 경우에는 개별 교회에게 귀속되고 그 외의 경우에는 그 회가 소유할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그 회나 성좌에게 귀속된다. 이. 선서로서 재산권을 상실하지 아니하였다면 그가 가졌던 재산의 사용권과 용익권과 관리권을 회복한다. 이제부터 그에게 입수되는 것은 그가 온전히 취득한다. 삼. 위의 어느 경우이든지 개인적 이유로 그에게 입수되지 아니한 재산은 기증자의 의사대로 처리되어야 한다. 제칠백칠 조 일 항 퇴임한 주교인 수도자는 소속회의 수도원 밖에서도 거주지를 선택할 수 있다.
다만 사도좌가 달리 배려하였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 항 그의 합당하고 의당한 생활비에 관하여는 그가 교구에 봉직하였었으면 제사십이 조 제이 항에 같이 지켜야 한다. 다만 그 회, 그의 소속회가 그 생활비를 배려하기를 원하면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 외의 경우에는 사도좌가 달리 배려하여야 한다. 제팔 절 상급장상협의회. 제칠백팔 조 상급장상들은 각 회의 자율과 성격과 고유한 정신을 항상 존중하면서 각 회의 목적을 더 잘 달성하거나 공동사업을 의논하거나 주교회의 및 각 주교와의 적절한 조정과 협력을 이루도록 힘을 합쳐 노력하기 위하여 협의회나 평의회를 유익하게 결성할 수 있다. 제칠백구 조 상급장상협의회들은 성좌로부터 승인된 정관을 가져야 한다. 이 협의회들은 성좌에 의하여서만 법인으로도 설립될 수 있고 성좌의 최고 통솔 아래 머물러 있다. 제삼 장 재속회. 제칠백십 조 재속회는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세속에 살면서 애덕의 완성을 향하여 노력하고 세상의 성화를 위하여 특히 그, 그 안에서부터 기여하기를 힘쓰는 봉헌, 봉헌 생활회이다. 제칠백십일 조 재속회의 회원은 자기의 봉헌에 의하여 봉헌생활회에 관한 법규정은 지키지만 하느님의 백성 안에서 평신도나 성직자로서의 고유한 교회법상 신분 조건이 변경되지는 아니한다.